엠티를 가요. 오늘은 엠티 가는 날. 저희는 지금 엠티를 가려고 버스를 탔어요. 안녕. 데이원이. <laughs> 일단 저희는 먼저 오늘 일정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데이원 씨?
일단 바다를 가서
바다를 가서
바다 구경을 좀 하다가
바다 구경을 좀 하다가
숙소로 가가지고 자유시간을 가지다가
숙소를 가갖고 자유시간을 가지다가 체육대회 하고
체육대회, 미니 체육대회를 하고 그다음에 또 쉬다가
쉬다가 레크레이션, 장기자랑.
네, 이제 레크레이션 하고 술 마시고.
장기자랑은 빼나요?
아, 장기자랑. 장기자랑은 레크레이션 때.
장기자랑 혹시 누가 나가는지 아나요?
몰라요.
몰라요? 이거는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바이. 저희는 지금 바다에 도착했어요.
너 오늘 간다고 해서 신발 샀니?
네, 샀어요. 너무 추워요, 여러분. 이제 바다에서 놀다가 애들이랑 놀고 나서 다음에 바로 숙소로 가볼게요.
하지마, 하지마! 내 차!
안녕.
원래 이런 데서 좀.
원래 바다에 오면은 공놀이죠? 네요. 예쁘죠? 바다 보고 힐링 즐기고 가겠습니다. 저희는 바다를 갔다가 숙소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숙소 가서 많은 것들을 할 건데요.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짜잔! 숙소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숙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무거워. 일단 신발들을 벗고 여기 거울도 있어요. 숙소 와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어요. 이제 레크레이션이랑 그 다음은 이제 술 파티를 하면 된단 말이죠. 엠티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장기자랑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따 봐요. 참외로그. 이게 뭐 내 남자친구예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줘.
안녕. 나 지금 팔백 일 중 사실 누군지 알아요?
제이원입니다. <laughs> 제이원이에요.
<laughs> 대의원이에요. 최의원이에요. 저희 최의원.
어! 나 배터리 뽑혔어.
최, 최의원.
잠시만.
최의원 지금 큰일 났어요. 배터리가 뽑혔대요. 어디가? 최의원. 어디가?
저희 숙소 좋죠?
아니요.
침대도 있어요. 저번에 침대 없었는데.
아.
잔다고?
응.
그럼 나 또 자는 거 찍어야지. 갑자기 시작된 방송의 뚜둥. 부엌에 냉장고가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 침대, 이 층으로 가면은 이제 계단을 올라탑니다. 타타타타타타 다 올라가고 올라가고, 아휴 힘들다. 일단은 이 층에 창문 그리고 방도 있고 또 view도 보여요. 네, 매점이 있다고요. 네, 아무튼 끝. 바이. 짜잔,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려고 부대찌개를 하고 있어요. 오늘의 그 뭐지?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요리왕 장수진 꿀참외예요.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짠.
출발. 나에게 그대만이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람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 나에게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저희는 이제 막 그 레크레이션을 끝나고 이제 숙소로 돌아왔어요. 이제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기 전에는 자기 전에 우리 한 장 몇 장 걸치고 잘게요. 안녕. 이 일차도 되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내일은 견학.
견학 바이.
우리 엄마 저 반응인데 맨날 내가 사진 찍으면 또 사진 찍어.
맛있게 드세요.
사진도 찍어야 돼?
짠, 짠, 짠.
빨간. 현정이 빨간 술 하나 하나 더 만들어줘.
하나 더 만들어 드릴까요?
콜라도 먹지 마. 안 먹으려고 지금 다 먹어.
어머. 안녕. 몰라, 나 그만 그만. 바이 바이. 난 술 먹으러 간다. 바이. 참외로그. 저희는 대구 도착해서 밥을 다 먹고 그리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제 견학을 하려고 합니다.
교수님이 아이스크림 사줬어요.
사줬어요.
Good.
그리고 뭐 할 거냐면, 왜 갑자기 또 다시 오지? 그리고 뭐 할 거냐면 이제는 견학!
변화.
화장품 공장을 가요. 그래서 견학을 할 거예요.
응 아니야.
망간부 망간부. 그러면은 이틀 차에도 재밌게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가부. 왜 다시 내려와?
안녕.
봐봐.
참외로그. 이제 견학을 다 듣고 버스를 타고 구미로 갑니다. 구미 가서 집은 안 가고 바로 알바를 가야 해요. 그 아무튼 집으로, 아니 집으로래. 엠티는 끝났고 이제 집으로, 아니 집으로래. 알바를 하러 가볼게요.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하였고요. 엠티 진짜 고, 고생 많았어요. 장기자랑도 재밌었고 앞으로도 새로운 학교 생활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브이로그 새로운 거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록 지금은 안 보이지만 언젠간 또 올려볼게요. 안녕.